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일본어를 시작하게 된 계기와 유하다 인강을 선택하게 된 이유, 그리고 또 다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원래 일본 문화에 그다지 관심 있는 편은 아니었어서 J-팝이나 일드, 애니 같은 거는 잘 안 봤었는데요. 또 다른 사람들 보면은 고등학교 때 제2외국어로 일본어 선택해서 배웠다는 사람들 많은데 저는 다른 언어를 배웠었고, 이제 그러다가 문득 한번 일본 여행을 처음으로 도쿄에 가게 됐는데 너무 좋아서 계속 앞으로도 가고 싶은데 문제는 이제 일본어로 소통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좀 깊이 있게 공부를 해서 앞으로 여행도 즐기고 드라마나 J-팝 이런 것도 즐기고 또 나중에 일적으로도 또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접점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일본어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시중 교재를 사서 이제 펼쳐봤는데 암기할 단어도 많고 공부를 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인강의 도움이 아무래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 여러 군데서 이렇게 JLPT 일본어 강의를 찾아보다가 유하다요라는 강의를 어디서 문득 들어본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찾아서 들어보게 됐습니다. 들어보니까 JLPT, 저는 N3 시험을 보게 돼서 N3 강의를 찾고 있었는데 입문자 수준에서 차근차근히 쉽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강의는 두 분에서 하시는데 일단 두 분 딕션이 다 너무 좋으셔가지고 내용이 귀에 잘 들어왔고, 또 일본어 간지 같은 것도 이제 연상해서 암기하기 쉽게 알려주시고 음독이나 훈독 이런 것도 설명 좀 자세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좀 더 수월하게 JLPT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일본어에 발을 들였으니까 JLPT N1까지 취득하고 회화도 일상회화 이상 수준으로 할 수 있도록 꾸준히 공부할 생각입니다.